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대단하다고 생각하신 분이 저희 학교 와서 강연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너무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해도 이십삼 년 첫 토크 콘서트를 개최하게 됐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올해 마지막 토크 콘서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정말 팬인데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그 대표님의 어떤 에너지와 그런 비법들을 많이 얻어가고 싶습니다.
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학교 강기훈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보다 굉장히 우월한 여러분들 앞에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 반갑고 설레이고.
There's a joint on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 where the whiskey's running like the river, but they all never come for the booze and bass. I'm the one, I'm the lady that'll rock this place. That'll rock this place.
에스엔엘의 초창기였어요. 에스엔엘을 딱 보다 보니까 어?
Rock this place.
생각이 들어요.
Rock this place.
Let's put our living stereo stylus in this groove.
아,
사람을 이거 하고 있는데 제가 마이크를 가져가기 시작을 놓은 이유가 혹시
그러니까 어 그리고 사는 게 어, 정말 울다고 있었어요. 남들 앞에 당당할 수 있는 나의 무기를 꼭 장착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되게 예전부터 그 뵙고 싶었던 분이었는데 이렇게 토크 콘서트를 통해서 뵐 수 있어서 좋았고, 그래도 질의응답 시간이 많았어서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을 물어볼 수 있, 있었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강연을 보면 이제 약간 먼, 먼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 강연을 들으면서 당장 이제 뭘 할지 약간 선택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유명 인사 분들께서 유명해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멋있게 살아온 사람이라는 얘기고, 그래서 그런 분들을 평소에 접하기가 어려운데 이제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저는 되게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위인을 불러주셔가지고 정말 뜻깊은 자리 이 모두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자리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